흑염소진액 남자도 효능을 위해 꼭 드셔야 합니다. 여자가 40이 되기 전에 흑염소 3마리 이상을 먹으면 무병장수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만큼 좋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런 말 때문에 흑염소진액 남자에겐 효과가 없다 라는 이상한 소문을 진짜인 줄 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흑염소진액 남자에게도 당연히 효능이 뛰어납니다. 낮아진 신체의 기능을 개선하여 쇠약해지고 있는 기력과 면역력 향상에 좋습니다. 또한 약해진 활력과 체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성별과 전혀 상관없이 흑염소진액 남자와 여자, 누가 드셔도 건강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며 기력이 약해진 어르신들, 고된 일과로 활력은 없고 피로만 쌓이는 중장년층, 몸이 허약한 아이들과 산모님들, 질환으로 면역력이 낮은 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건강에 좋은 흑염소진액 남자와 여자 구분이 없고 아이들과 어르신들 모두 나이와 상관없이 누가 드셔도 효능이 좋습니다. 물론 시중에서 만드는 대부분의 진액에는 한약재를 사용해 흑염소의 누린내를 없애기 때문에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이런 걱정 없이 체질과도 무관하게 드시며 건강을 돌보실 수 있습니다. 강복자 흑염소는 한약재를 쓰지 않고 만들기 때문입니다. 한약재를 넣지 않고 양배추와 토마토, 흑마늘 등의 야채를 이용해 누린내를 없애기 때문에 부작용도 없으며 누린내도 없어 누구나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말뿐인 진액이 아니라 진한 진액으로 만들기 위해 다른 곳처럼 물을 넣고 만들지 않습니다. 야채의 수분으로 만들어 정말 진한 진액을 드실 수 있습니다. 지리산 방목 흑염소를 쓰는 이유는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게 자라 더욱 품질이 좋기 때문입니다. 좁은 곳에서 자라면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재료로 제대로 만든 강복자 흑염소진액 남자분들도 이제 건강을 위해 드셔야 합니다. 한약재와 물 없이 제대로 만든 강복자 흑염소진액 010-4665-0102.